첫 소식입니다. 양주시 로컬푸드 매장 폐점 이후 농민들의 피해 호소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농민들은 양주시를 믿고 열심히 땀 흘려 납품했는데 날벼락을 맞았다는 반응인데요.
로컬푸드 매장 사업을 시작하는 것도 예산을 지원하는 것도 양주시였습니다. 그런데도 양주시는 피해 농민들의 호소에 눈을 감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로컬푸드 매장 개점 전이었던 이천십오 년 팔월, 양주농업기술센터가 열한 개 읍면 동장에게 보낸 공문입니다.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업체를 모집한다면서 운영업체로 선정되기 위해선 납품 농가를 교육시켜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업체 선정부터 사업 운영 방식까지 시가 주도한 겁니다. 이 때문에 농가들은 로컬푸드가 양주시에서 추진하는 사업으로 철석같이 믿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와서 뭐 자기들이 뭐 지원해 줄 테니까 농가 여러분들은 그냥 열심히 농사 납품하시면 그래도 소득증대에 뭐 어, 도움이 될 거고 뭐 막 오만 좋은 소리 그냥 <laughs> 발전 소리만 다 하고 가니까 아, 지금 시에서도 이렇게 밀어주니까 이런 건 안전하고 안심하고 우리가 어, 납품해서 그냥 해도 되겠다.
매장 두 곳에 납품한 농가는 총 삼백여 곳. 그런데 지난해부터 돌연 대금 지급이 끊겼습니다. 법인을 찾아가 독촉했지만 소용없었고 양주시와 농기센터에 찾아가도 소득이 없었습니다.
이제 와서 우리는 개인 기업이라서 도와줄 수도 없고 관리 감독할 의무도 없고 해서 도와줄 못한다. 양주시만 믿고 했는데 배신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농업법인 두 곳은 지난 이월과 삼월 연이어 매장을 폐점시킨 뒤 잠적합니다. 납품 대금을 못 받은 농민부터 투자금을 날린 주주들까지. 양주 로컬푸드 피해 대책위원회는 매장 폐점으로 인해 이십억 원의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양주시는 매장 운영을 법인에게 맡긴 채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 일 호점에서 납품 대금 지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본금 백만 원으로 급제된 법인에 이 호점 운영권을 줬습니다.
황당하죠. 어떻게 자본금 백만 원짜리에다 삼억이라는 큰 돈을 써줍니까? 그 담당 공무원이 그걸 미처 확인을 못했다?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심지어 두 개 법인이 부부가 운영하는 가족회사라는 것도 몰랐습니다.
저기 내막은 저희는 모르겠어요. 서류상에는 별도의 법인으로 돼 있으니까 되는 거지 저희가 뭐 가족이 하고 있는지 그것까지 파악하고 있지는 못하죠.
양주시가 법인 두 곳에 지원한 예산은 도비를 포함해 총 팔억여 원. 시는 보조금만 지원할 뿐 법인 경영에 개입할 권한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양주시 지방보조금 관리 조례에 따르면 시는 사업자가 보조금을 제대로 집행했는지 등을 관리 감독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필요시엔 현장 조사도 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어, 운영 부실에 대한 여러 가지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때부터라도 관리 감독을 철저하게 했으면 이렇게 의혹투성이로 이 호점을 또 추가로 개설한다든지 이렇게 그 운영주가 결국은 그 보조금, 그 다음에 납품 대금 가지고 이렇게 잠적하는 이런 일은 없었지 않았을까.
국민의힘 양주시 당협위원회는 양주시가 로컬푸드 관련 사업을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못해 농민들의 피해가 발생했다며 시가 나서 보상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